번부터 해봐. 보시 딱 나와.
뭐가?
유형 십칠, 아 유형 십일 번.
십일 번 딱 나온다.
어, 그거 외각
아, 이게 제곱인 건 아는데.
제곱을
이렇게 돼 있지?
코사인
제곱 안 해도 돼.
아, 제곱이래. 구십구.
자, 요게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고 친절하게 얘가 삼분의 파인 것까지 가르쳐줬어요.
아, 어.
육분의 오 파이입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인 것도 가르쳐준 것 같습니다. 됐지?
네.
근데 지금 아마 A랑 B가 영보다 클 거고 C는 아마 가장 작은 그런 값일 거야. 영서부터 영 이상에. 자, 감안해서 해볼게. 자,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건 A예요. 얘야, 얘. 이거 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y는 일단 이 사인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주기가 꼭 이렇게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똑같은 모양이 반복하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해도 주기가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주기인 거지.
파이.
네, 주기 파이예요. 따라서 b분의 이 파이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얘는 b가 얼마가 나오냐면 이가 나오는 거지.
이분의 아, 이래. 이, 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얘는 여기서 출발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사인의 그래프의 특징상.
맞아요.
예. 근데 얘가 삼분의 파이잖아.
네.
그럼 y는 사인 이 사인 이엑스를 x축으로 얼마만큼?
삼분의 파이만.
그렇지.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라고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네, 다 풀었어요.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얘는 y는 이의 사인에 바로 풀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괜찮지?
네.
어. 자꾸 연습하면 쉽게 풀어요. 알겠죠? <clears throat> 자, 넥스트.
유형 어떻게?
자, 합시다. 이것도 쫄 필요 없어. 따로따로 생각하면 돼. 이렇게 돼 있는 것이고, y는 그냥 깔끔하게 sin x, 깔끔하게 cosine x지? 괜찮습니까?
네.
네.
자, 그럼 sin x부터 그려볼게. sin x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근데 하나 더 그렸나? 아니지. 여기까지만 그렸지.
네.
그런 다음에 무언가 k가 이렇게 있대. 그럼 얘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요놈이 문제에서 뭐하고 뭐인 거야? A하고 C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자, A하고 C가 뭔지는 몰라. 알 수 없어요.
아, 네.
특정한 뭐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이 아니면 모릅니다. 그런데 확실한 거는 A하고 C하고의 평균이 얼마라는 거.
파이.
저 파이.
평균, 평균.
아, 평균이
딱 저도 이분의
네, 이분의 파이예요.
이분의 파이요.
파이.
가운데니까.
사십오.
그래서 우리가 A 더하기 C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파이요.
사분의 아이 파이.
파이죠.
네.
평균이 이분의 파이니까.
네.
네.
괜찮아요?
아,
여기까지 오케이?
네.
네네.
얘가 x는 이분의 파이니까 더해서 이분의 파이의 두 배여야 됩니다.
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네.
어.
사분의 파이 아니에요?
아니지.
어?
아니죠.
어, 아닌가?
요게 파이인데 반이니까 이분의 파이죠.
아, 음.
네.
괜찮아요?
네.
넵.
자, 그럼 이번엔 코사인. 코사인은 거꾸로 요점을 지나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치자.
네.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 있는 거야.
네.
얘가 B고 얘가 D인 거거든? 괜찮냐?
넵.
네.
자, 역시 B랑 D는 구할 수가 없어요.
네.
근데 B랑 D도 요거를 가운데로 해서 두 개 똑같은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평균이 파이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끝났네. B 더하기 D는 얼마야? 무슨 파이?
이 파이.
그렇지. 평균이 파이니까. 그래서 아마 이건 네 개 다 더하라고 했을걸?
네.
네, 네 개 다 더하면 그냥 얼마입니까?
네, 삼 파이.
삼 파이예요. 탄젠트 삼 파이 얼마냐는 거거든.
네.
근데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야?
일. 아, 파이.
자꾸 얘기해버려도 돼.
파이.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예요.
네.
그러니까 얘는 탄젠트 뭐랑 똑같냐면 영하고 똑같습니다. 영이에요. 탄젠트 영은 영.
어, 나 다 구했는데.
아, 아, 아.
아,
아, 저, 저 에이비끼리 했는데. 저는 에이비끼리 평균 내가지고.
당연히 그림을 쪼개서 사인끼리 하고 코사인끼리 하면 됩니다.
네.
됐습니까?
어우, 나 다 구했,
어, 우리 서현이 이해돼요? 오케이. 자, 다음!
어, 나 다 구했는데.
그래도 니네가 에이브이지를 안 해. 다행이지. <laughs> 자, 칠백사 번 갑니다. 칠백사 번은 기역은 딱 봐도 틀렸죠?
네.
아, 천천히 써. 쓰고 갈게. 탄젠트 삼 파이. 그래서 탄젠트 파이. 아, 탄젠트 영.
마지막 유형 십일 번 추파추스 걸고 한번.
은 영. 어? 추팝추스 걸고 해요?
네, 유형 십일 번.
다시 한번 역전의 그거?
뭐래요?
저 이건 진짜 할 수 있어가지고.
네. 네.
갑시다요.
갑시다. 일단 칠백사 번. 기역은 딱 봐도 다르죠?
네.
네, 이건 이제 그렇게 얘기해도 되죠. 니은은 딱 봐도 같죠?
네.
는 틀렸어.
네?
안 같아요.
니은도 딱 봐도 다르죠.
네.
절대값 코사인 x입니다. 코사인 절대값 x랑 다른 거예요.
넵.
그래서 어, 기역하고 니은은 틀렸기 때문에 사실 이 문제는 당연히 삼 번이야.
디귿.
기역, 니은이 틀려서. 예.
니은 왜?
근데 이제 문제 삼 번이 맞는지를 보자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너 아까 그랬잖아.
사인 파이 마이너스 x가 뭐냐라는 거야.
이거. 이거나 이거.
뭐야? 사인 파이 마이너스 x는?
어,
잠시.
이렇게
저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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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야, 이렇게 그려보는 거잖아. 짝수야, 홀수야? 맞아요, 사인 x.
사인 X 사인 X.
예. 짝수야, 홀수야?
짝수요.
짝수.
어,
짝수예요. 예. 그래서 사인 x인데 백팔십 도에서 위로 올라오잖아.
네.
몇 사분면?
일, 아,
백, 백팔십 도, 그렇지.
이사분면.
어, 좋아요. 위로 올라오면 이 사분면.
네.
네.
그래서 이 사분면은 사인의 부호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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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니? 예. 그래서 주어진 놈 첫 번째 놈은 절대값 사인 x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풀 거예요. 이거 푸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파이를 더해서 풀 수도 있고요. 뭐 심지어는 파이만 막 더하고 빼서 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편해. 코사인은 무슨 함수?
그, 와, 우함수.
기하, 에, 우함수.
그렇죠. 훌륭합니다. 우함수라는 거는 부호를 바꿔도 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해요.
예.
저 이 파이 평행이동하는 거 아니에요?
나도 그렇게 했는데.
상관없어. 어떻게 풀어도 된다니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하는 것 뿐이야. 여기까지 괜찮아?
네.
네.
근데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는 선생님이 그저께 무슨 공식이라고 얘기했었던 건데? 중삼 공식.
주기 공식? 아, 중삼 공식.
어, 좋습니다.
아,
삼각비를 중이에 배우는 훌륭한 모습 좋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주기로
대단해.
네.
그럴 수 있지. 학원에서 선행하니까.
그치?
그래서 사인 x. 그래서 코사인 이분의 파이 x가 사인 x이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y는 사인 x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래서 디귿은 성립한다.
어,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했다.
됐습니까?
네.
네, 칠백팔 번 일단 넘어갑니다. 칠백팔 번은 지난 시간에 한 거예요. 요거 일단 넘어가고 어, 다음에 쭉 가볼게. 칠백십사 번 혹시 필요하면 설명할게요.
네.
네, 그것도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사인 제곱 십 도에 이게 니네가 처음 봐서 익숙하지 않아서 답이 안 나왔을 수 있어.
네.
되게 쉬워. 이렇게 갑니다. 팔십 도로 갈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사인 팔십 도가 뭡니까?
사인 팔.
왜 이렇게 할까요?
구십 도 만들어가지고 일 하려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십.
그렇지. 사인 팔십 도가 이게 이게 나와야 돼. 그래서 중삼 공식이라고 자꾸 하라는 거야. 코사인 십 도야.
아,
다시 한번 얘기지만 중학교 삼 학년 때 옛날에 어떻게 배웠냐면, 그리고 이건 한참 이렇게 배웠었어요. 예. 요놈이랑 요놈이랑 더해서 구십 도면 사인 코사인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사인 팔십 도는 아무 생각 없이 코사인 십 도라는 생각을 해야 돼.
네.
그래서 아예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다고 가스타, 가스라이팅을 하라는 거야, 여러분들 스스로. 그러면 얘가 사인 제곱 십 도에 코사인 제곱 십 도가 되잖아. 그럼 얼마인 거야, 얘는?
네. 일, 일.
일이죠.
네.
괜찮니?
네.
사인 제곱 A 더하기 코사인 제곱 A가 일이에요.
네.
예, 요각하고 요각이 같으면 일입니다. 자, 그러면 또 똑같은 거야. 이번에는 사인 제곱 이십 도잖아.
네.
우리 유찬이 이해 못하고 있어. 자, 그 다음 놈으로 갈게요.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칠십 갑니다. 그런데 사인 칠십 도가 몇 도라고?
코사인 삼십.
코사인 이십.
코사인.
아, 코사인 이십이구나.
그렇지. 그렇지.
왜 백이십이었지?
얘가 코사인 이십 도라는 거야.
네.
그럼 이놈이 코사인 제곱 이십 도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네.
그러면 사인 제곱 이십 도에 코사인 제곱 이십 도 더하면 당연히 얼마야?
일이요.
네. 이것도 더하면 일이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그 다음서부터 쭉쭉 가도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됩니다.
되죠. 사인 제곱 삼십 도에 사인 제곱 육십 도를 하면 얼마겠니?
일.
네. 더해서 구십 도면 일이 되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자, 그러면 하나 남았네. 사인 제곱 사십 도에 사인 제곱 오십 도를 하면 역시 얘도 얼마야?
일.
음. 그러면 십 도부터 팔십 도까지 다 더했어요.
네.
일이 네 개 있지.
네.
하나 안 했죠.
구십 도.
그렇지. 그런데 사인 제곱 구십 도도 당연히 얼마야?
일.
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얼마?
오.
오.
근데 왜 저걸 더하면 일이에요?
어?
왜, 왜
단위원에서 생각을 하면
그거 S제곱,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나.
더하면 일이에요? 아니, 근데 그건
각도가 같잖아, X로.
아, 아.
와, 그렇네. 오.
괜찮아? 다시, 다시 증명해줄까?
아, 괜찮아.
괜찮아요.
됐어요.
괜찮아요?
네.
아. 아휴.
아니, 까먹을 수 있지. 다시 증명해주면 되지 뭐.
아니, 그걸 까먹은 게 아니라
뭐야 이제
어.
제가 못 봤어요.
십일 번 음료야?
야,
아, 근데 십일 분 좀
할 거야?
십일 번 음료야?
그걸 왜 니네가 정해? 쌤이 정해야지. 씨.
근데 십일 번은 쉬운데?
쌤이 한다고 하시네.
네, 그러니까 추파춥스까지만 합시다.
<laughs> 난 구해놨어 이미.
나도 구해놔가지고.
아니 구해놨어. 시작하자마자 답만 말하면 돼.
야, 반말하면 되는 게 아니고 풀이해야지.
야싸리.
자, 아, 이건 일단 그냥 갈게요. 뭐 아직 시간 있으니까.
그냥 하면 되지.
아. 자, 칠백십칠 번은 어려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쉽죠?
네.
얘는 두 가지를 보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알파고 요게 베타거든?
네. 네.
이거 몇 도라는 겁니까?
구십 도.
음, 여기 구십 도라는 것만 알면 돼.
네.
지름이니까. 그래서 이게 삼이고 요게 루트 칠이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 네.
그럼 요건 당연히 피타고라스에서 사가 되지. 구 더하기 칠이니까.
네.
그 다음에 코사인에 이게 갑자기 알파 더하기 이 베타냐? 베타 더하기 이 알파냐?
알파 더하기 이 베타요.
예.
맞아요.
이게 뭐냐 이거야. 알파 더하기 베타도 아니고.
네. 네.
그런데 그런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구십 도잖아.
구십 도. 네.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에 이분의 파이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되는 거야.
알파의 외곽. 네.
괜찮아?
네.
예, 알파 더하기 베타가 구십 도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제 물어보자. 자, 출발. 짝수야, 홀수야?
자, 아, 홀수.
홀수. 홀수.
홀수, 홀수.
홀수입니다. 네. 사인이죠. 부호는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렇죠. 어, 훌륭합니다.
아, 마이너스요.
어, 마이너스예요. 부호는 마이너스. 왜?
저 저거 못 따라가요.
코사인이 몇 사분면이니까? 이사분면에서는 마이너스니까. 괜찮아요? 네, 오케이. 그래서 사인 베타인데 사인 베타는 이거분의 이겁니다. 그냥 끝나 있어요. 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쉽게 푸는 문제야.